알 벌써 3개째다 임마. 아침에 계란 하나 먹었지. 좀 전에 또 오골계 알 먹었지. 여기 또 하나 서비스로 준다. 오늘 오전 중에만 3개 먹는 거야. 알았지? 자, 먹어라. 이야, 짱가 오늘 눈 왔다. 먹어. 짱가가 오늘 오전 중에만 계란을 3개 먹고 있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 짱가. 맛있지, 짱가. 꼬리도 멋진 짱가. 몸짱 짱가. 근육질의 짱가. 사냥의 달견. 쥐잡기의 달견입니다. 짱가가 아주 맛있게 사료와 함께 계란을 먹고 있습니다. 짱가야, 맛있냐? 아주 맛있게 계란을 먹고 있는 짱가입니다. 짱가 오늘 횡재했다. 오전 중에만 알을 3개 먹고 있다 지금. 짱가야, 오늘도 화이팅이다.